자지도 못하고 절규하는 엄마를 전문 시위꾼이라 했을까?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막말 배틀을 하는 나라, 너희들의 삶과 죽음을 단지 기념사진으로만 남기는 나라 아니다. 이미 국가가 아니다. 팔걸이 의자에 앉아 양사가 없을 거야. 거기엔 엎드려 잔다고 야단치는 선생님도 없을 거야. 거기엔 내 성적이 저기 아니야? 호통치는 대학도 없을 거야. 거기엔 여리고패는 단 한 번도 천국인 적이 없었구나. 라자의 고충에 학원의 바위처럼 무거운 삶이었구나. 3박 4일 학교를 벗어나는 것만으로도 세상에 다 가진 것처럼 흥분하니 다시 만날 때까지 부디 안녕. 맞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조금만 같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연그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갈빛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뚫려 부드럽게 빛난다. 그곳에서 울지 마오. 나 거기 없소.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 나 거기 없소. 이 세상을 떠난 게.